이번 부동산 대책 수도권에만 해당되는 규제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닙니다. 이번 대출 규제는 전국의 청년, 신혼부부, 무주택자에게도 직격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 안에서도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살릴 수 있다는 전략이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핵심 규제 내용을 짚고 현실적인 해결 방안까지 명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요, 규제 속에서도 기회를 어떻게 만드실지 방법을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머니로드 최수지 대리입니다. 오늘 컨설턴트님께서 청년이나 신혼부부, 무주택자에게는 전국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규제라 말씀해 주셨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요?
네, 이번 방안은 가계대출 총량 관리를 위해 정책대출의 공급 규모를 대폭 축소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전 금융권의 가계대출 총량 관리 목표를요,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감축하고 디딤돌, 보금자리론 등 정책대출 공급 계획도 이십오 퍼센트 감축하기로 했습니다. 문제는 이 정책대출들이 청년, 신혼부부, 무주택자의 내 집 마련 핵심 수단이라는 점입니다. 특히 디딤돌 대출의 최대 한도가요, 전국적으로 축소되었습니다. 일반 디딤돌 대출 한도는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억 원으로 축소되었고요. 생애 최초 한도는 삼억에서 이억 사천만 원으로, 신혼부부 한도는 사억에서 삼억 이천만 원으로, 신생아 한도는 오억에서 사억 원으로 축소됩니다.
네, 한도 축소로 대출 문이 좁아진다는 건 큰 문제인 것 같은데요. 이로 인해 청년이나 신혼부부에게 어떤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을까요?
네, 이번 규제가 투기 억제라는 목표를 가지지만은 청년, 신혼부부, 무주택자 등 비수도권 실수요자에게는요, 다음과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첫째, 자기자본 부담 증가입니다. 정책대출 한도가 줄면서요, 필요한 자기자본 부담이 늘어나 내 집 마련 진입장벽이 높아집니다. 둘째는요, 주택시장 심리 위축입니다. 비수도권은 아직 시장 회복이 더딘 상황에서 실수요까지 빠지면은요, 지금보다 더 침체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정책 목표 간 충돌입니다. 저출산 해소를 위한 주거지원 정책과 이번 한도 축소는 방향이 반대입니다.
그럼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방안은 없을까요? 정책적 해결책이나 개인 대응 전략이 궁금해요.
네, 해결책은 두 가지 방향입니다. 먼저 실수요자 대상으로 맞춤형 지원 유지 및 보완을 해야 됩니다. 이번 규제가 투기 억제라는 목표를 달성하는 동시에요, 청년층과 신혼부부의 내 집 마련 기회 자체를 박탈하지 않도록 정책대출의 한도 축소를 재검토해야 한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공급 확대 가속화입니다. 대출 규제를 통한 수요 억제는 단기적인 해법일 뿐 근본적인 주거 안정을 위해서는 양질의 주택 공급이 필수적입니다. 이번 추경안에 포함된 부동산 피에프 정상화 및 에스오씨 투자와 같이 정부는 수요가 있는 곳에 신규 주택 공급을 가속화해서요, 수급 불균형 문제를 해소해야 합니다. 그리고 직접 지원 방식 도입입니다. 대출 규제 대신 주택 바우처, 주거비 지원 등 직접적인 지원 방식을 확대해서요, 수요자의 자금 부담을 직접적 지원하는 방법도 고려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 집 마련을 위해 준비하시는 분들께서는요, 현금 확보를 위한 저축 투자 전략이 필수입니다.
그리고 수도권보다는 완화된 비수도권 규제를 활용할 수 있고요. 다양한 대출 상품 비교와 전문가 상담을 통해 현실적인 대출 전략을 짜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대응 방법이 명확히 있긴 하네요. 그럼 정부가 정책 자금을 축소하고 임대주택 공급을 늘리겠다는 전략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네, 이 전략은 수요 관리에서 공급 확충으로의 전환이라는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번 정책은 가계에 대한 직접적인 대출 지원을 줄이는 대신요, 한정된 주택기금 지원을 공공임대주택 건설 등 주택 공급에 집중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주거복지와 금융안전이라는 두 가지 정책 목표를 조화롭게 달성하려는 시도로 볼 수 있습니다. 대출을 통한 수요 자극을 줄여서요, 금융 불균형 누적을 방지하고 근본적인 공급 부족 문제를 해결하는 의도입니다. 이러한 전략은 장기적으로 주택 공급을 늘려 시장의 근본적인 수급 불균형을 해소하고요, 주택가격 안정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하지만 신규 주택 공급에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므로요, 단기적으로는 효과를 체감하기 어렵다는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대출 한도 축소로 당장 자금 부담이 커지는 실수요자들의 불만이 커질 수 있습니다. 수도권 등 수요가 높은 지역에 공급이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오늘 정책의 의미와 기대 효과, 과제까지 모두 짚어주셨네요. 그럼 정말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번 규제 속에서 내 집 마련을 꿈꾸는 청년, 신혼부부, 무주택자분들께 딱 하나만 짚어서 조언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제가 추천드리는 핵심 전략은 바로 지역별 규제 차등을 활용한 전략적 접근입니다. 정부는 수도권의 과열을 막기 위해 갭 투자를 봉쇄하고요, 대출 문턱을 높였지만은 비수도권에 대해서는 규제 강화 조치를 적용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비수도권에 한해 생애 최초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를 그대로 유지한 상태이고요. 육 개월 내 전입 의무도 부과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수도권에 적용되는 삼십 년 만기 제한 규제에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 말은 곧 비수도권에서는 상대적으로 유연한 대출 조건을 활용해 내 집 마련이 더 수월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차이를 전략적으로 활용하면은요, 수도권 대비 완화된 대출 조건으로 자금 부담을 줄이면서요, 주택을 더 빠르게 마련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현재 미 연준이 기준금리 인하 시점을 저울질하고 있고요. 우리나라 한국은행도 이에 맞춰 하반기 기준금리 인하를 검토 중입니다. 금리가 내려가면은 대출이자 부담이 줄어들어 실질적인 상환 여건이 개선되고요. 특히 엘티브이가 높고 장기 대출이 가능한 비수도권 수요자에게는 더 큰 혜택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은 지금은 수도권만 바라볼 때가 아니라요, 비수도권의 유리한 대출 조건과 향후 금리 환경 변화를 전략적으로 활용해야 될 시점입니다. 이 전략을 잘 세우신다면은 규제 속에서도 내 집 마련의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이번 부동산 대책을 우린 지방이니까 상관없어 하고 남의 집 불구경하듯 보지 마시고요. 내 집 마련을 준비하시는 무주택자 및 청년, 신혼부부들에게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